상민이 티비의 상민입니다. 민승이 이거요.
인사, 인사해.
아, 마 이거요.
인사 안 하세요?
저 있어요.
오늘은요.
뒤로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는 어디예요?
엄마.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군 고산골 공룡공원 거야.
오늘 여기 왜 왔어요?
사진 찍으라죠.
오늘은요 공룡을 이름 불러올 거예요.
음, 오늘 그러면 받는 공룡 세 가지 말할 수 있어요?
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해보세요. 네.
제가 먼저 가요.
스피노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내가 할래.
티라노사우루스,
네. 그러면 이제 민성이 해보세요.
이번 제가 하겠습니다.
네, 해보세요.
티라노사우루스를. 뭐지?
앵, 앵킬로.
아,
앵킬로.
아 뭐지?
안킬로,
스테고사우루스.
한, 한 개, 한 개 더 돼.
스피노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
그러면 형아는 스피노사우루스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스피노사우루스는 왜 스피노사우루스인지 아세요?
아. 이게 스피노사우루스죠?
네, 맞아요.
네, 설명해 주세요.
스피노사우루스는 스피노가 모양이어가지고 스피노사우루스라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한 가지 더 말해 보세요. 그럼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트리케라톱스는
어, 케팔로, 트리케, 트리케팔로사우루스는요.
아, 내가 해볼까요? 내가 제가 하겠습니다.
박치기 공룡.
박치기의 공룡이어가지고.
두 개요. 이어가지고
응, 설명해 주세요. 여기 있네.
아, 이 친구는 머리 혹이 단단해가지고 그게 단단하다의 영어가 pachy라는 거예요.
네. 어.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이제
네, 그러면 민성이 해보세요.
차이사는 힘이 세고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빨리 달리고요.
네.
이렇습니다.
그리고 저기 큰 공룡은 뭐예요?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제요.
네.
브라키오사우루스예요.
그렇게요?
목이 길이보다 더 완전 큰 도, 어, 공룡 이름이에요.
음. 음.
왜 브라키오인지 알아?
음.
브라키오가 목이 길다는 영어예요.
네. 진짜? 그럼 쟤는 밥을 뭘로 먹어요?
걔는 풀 등 먹어요.
풀을 먹어요?
네.
자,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끊겠습니다.
인사.
이거를 먹,
아, 상민이와 민승이의 상민이 놀이터 티비였습니다.
이걸 먹, 이거 먹.
안녕.